저녁 식탁. 장모님, 사위, 아내 셋이 마주 앉아 밥을 먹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평화로웠죠. 그런데 장모님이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말합니다. 사위야, 우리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볼까? 사위는 순간 식은 땀을 흘립니다. 진실게임이라니 대체 무슨 질문을 하시려는 거지? 장모님이 첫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딸이랑 싸우면 누가 먼저 사과하니? 사위는 잠시 고민하다 말하죠. 글쎄요, 요즘은 제가 먼저 하는 편이죠. 장모님이 눈을 가늘게 뜹니다. 그건 네가 잘못했단 뜻이지? 사위는 말이 막힙니다. 이게 함정이었어. 아내가 옆에서 킥킥 웃으며 말합니다. 엄마, 다음 질문은 저 해볼래요. 좋지. 그럼 두 번째 질문은 뭐냐? 엄마랑 저 둘 중 누가 더 무섭나요? 사위는 숟가락을 떨어뜨립니다. 이건 대답해도 안 해도 죽는 질문인데. 결국 그는 결심하고 말합니다. 솔직히 두 분 다 사랑스러우십니다. 장모님이 미소 짓습니다. 아, 그건 거짓말이네. 얼굴이 다 말하고 있어. 순간 가족들은 모두 웃음이 터집니다. 하지만 장모님이 마지막으로 말하죠. 마지막 진실게임 질문이다. 내가 올 때마다 어머님 오셨네요. 반가워요. 하는 그 말 진심이니? 사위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그건 진심 반 생존 본능 반입니다. 장모님이 폭소를 터뜨립니다. 그래. 그 정직함이면 우리 집 사위 자격 충분하다. 식탁 위에 웃음이 번지고 사위의 안도 섞인 미소가 이어집니다. 오늘도 평화롭고 위험한 가족의 진실게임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